가슴 거상 수술 후에 가슴이 다시 처지지는 않나요?
처진 가슴이 재발할 수도 있겠지만 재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저희는 기존의 뭐 그런 O자형이나 수직절개 방식이 아니라 저희는 유선 조직 자체를 끌어올려요. 그러니까 피부를 뭐 잘라가지고 이걸 모아주고 이런 식이 아니라 그 유방 내부로 들어가서 유방 내부에 있는 유선 조직, 치밀한 유선 조직. 한국 사람들은 유방이 대부분 치밀하단 말이에요. 치밀한 유선 조직을 끌어다가 위에다가 고정시켜가지고 묶어놓는 형식이라 이게 떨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. 피부가 늘어지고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. 뭐 살이 찌고 빠지고 뭐 막 이러면 또 출산하고 그러면 좀 약간 그럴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유선 조직 자체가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초음파를 봐도 유방이 그냥 축 처지는 게 아니라 그 유선 조직, 유방 내부에 있는 유선 조직은 위에 올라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초음파를 보면서. 그러니까 다시 처지기가 쉽진 않죠. 근데 뭐 한 오, 육 센티미터 올려놓으면 한 영 점 오 센티미터, 한 일 센티미터 요 정도는 좀 떨어지겠죠. 네, 그런 거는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막 처음으로 완전히 돌아갔다, 그런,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돼요. 그거는 이게 처음에 유방암 수술을 변형한 거라서 유방암 환자들이 유방암 수술한 다음에 십 년, 이십 년 지난다고 해서 유방이 처지고 그런 모습들을 본 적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걱정은 제가 할게요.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, 뭐 이거는 좀, 어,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 음, 카카오톡, 어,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. 음.